이공일구 구월 고이 물리학원 팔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로는 사십칠 번입니다. 그림은 수평인 책상면에 놓여있는 받침대로부터 자기력을 받아 스피커가 공중에 떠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됐죠? 공중에 떠있고요. 정지해 있네. 그죠? 정지. 하나 포인트 잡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차근차근 봅시다. 우선 첫 번째. 첫 번째, 스피커에 작용하는 알짜 힘은 영이냐고? 어, 당연히 맞겠죠? 왜? 정지해 있으니까. 그죠? 고민할 필요 없죠. 그죠? 바로 맞고요. 자, 이번에 스피커에 작용하는 중력과 스피커에 작용하는 자기력은 작용과 반작용 관계냐고? 자, 스피커에 작용하는 중력하고 스피커에 작용하는 자기력하고 둘 다 스피커에 작용하죠? 요거 뭐겠니? 작용 반작용이 아니라 힘의 평형으로 하면 되죠. 평형. 될까? 바로 틀렸고요. 됐지? 자, 디귿번에 책상면이 받침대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자, 책상면이 받침대에 작용한대. 그 말은 무슨 말이겠니? 책상면이 받침대에 작용한다는 얘기는 이 아래쪽 힘일 거야. 아래쪽. 그치? 아래쪽 힘. 됐죠? 그 다음에 지구가 받침대에 작용하는 힘. 될까? 같은 느낌이 나네. 그럼 꼼꼼하게 한번 봅시다. 자, 책상면이 받침대? 아, 그럼 이거는 거꾸로겠다. 거꾸로. 그죠? 이 힘이 맞겠네. 그죠? 왜냐면 봐봐. 지구가 받침대에 작용하는 거는 이 아래 힘이죠. 중력인 거지. 중력. 될까? 그 다음에 책상면이 받침대 작용하는 어, 거꾸로인 거지. 거꾸로. 그죠? 됐어? 됐죠? 이게 간장으로 뭐죠? 자, 같을 수가 없죠. 자, 왜 같을 수가 없냐면 잘 봐, 잘 봐. 쌤이 차근차근 할게. 자, 여기 이제 들어가는 힘들을요. 쌤이 쭉 한번 정리를 해볼 거야. 잘 보세요. 일단 자, 스피커가 정지해 있지. 정지해 있어. 그러면 이 스피커에서 이렇게 위로 작용하는 힘이랑 이렇게 작용하는 힘이 같아야겠죠. 그죠? 그래야 정지해 있겠지. 될까? 괜찮아? 자, 그 힘은요. 아래 요 힘은 될까요? 지구가 스피커를 당기는 중력인 거죠. 요 힘은 중력이야. 요 힘은 중력이야. 중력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거꾸로 간 힘은 얘는 밑에서 밀어 올렸겠죠. 자, 누구 때문에? 자기력 때문에 밀어 올렸겠죠. 그죠? 됐어? 받침대가 뭐 일종의 스피커를 받쳐주는 힘이다. 이렇게 봐도 돼요. 됐어? 요건 이제 자기력이겠지. 이렇게. 자, 요걸로 이제 원래 기역번을 풀었던 거고. 자, 그 다음에 잘 봐. 자, 이제 이 힘이 있다면, 이 힘이 있다면 또 무슨 힘이 필요하겠니? 거꾸로 반대 힘도 있겠죠. 반대 힘이란 것은 요 자기력과 반대 힘은 요 힘인 거지. 요 밑에 있는 요 힘. 그죠? 어, 될까요? 요 밑에 있는 요 힘인 거야. 그럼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해야겠다. 이렇게. 그죠?
될까? 됐어? 자기력과 반대인 힘이 있겠죠. 그럼 요 힘이랑 요 힘이랑 또 같겠네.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구가 이제, 그죠? 어, 지구의 중력이 들어갔겠지? 중력? 지구가 받침대에, 어, 지구 받침대에 들어가는 중력이 있겠죠? 어, 요 힘이 또 있겠지, 그지? 될까? 이게 중력인 거고. 됐어요? 됐죠? 그럼 요것도 이제 자기력이라 그러면 되겠네. 말 될까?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멈춰 있잖아. 받침대에서 멈춰 있잖아. 그러면 요 힘하고 요 힘하고 합친 거 반대 힘이 이렇게 작용을 해야, 어, 이렇게 작용해야 세 개라고 칠게. 예를 들어서 됐죠? 아까 요거 두 개처럼 표현했으니까, 그죠? 한 요거 한 다섯 개 칠까? 네, 다섯 개. 그러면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느낌상, 그죠? 이렇게, 그죠? 요거와 요게 평형을 이루니까 어떠니? 어, 정지해 있는 거지. 즉 끝에 문제는요. 책상면이 받침대에 작용하는 힘, 이 힘인 거지. 이 힘. 될까? 이 힘이야. 됐어요? 자, 그 힘은 지구가 받침대에 작용하는 힘, 중력인 거지. 중력. 같냐고? 아니죠. 둘이 더한 게 요거랑 같은 거죠. 될까? 둘이 더한 게 요거랑 같은 겁니다. 틀렸죠? 될까? 됐죠? 자, 따라서 이공일구 구월 고이 물리학원 팔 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